춘천에 왔습니다. 갑자기 춘천에 올 일이 있어 가지고요. 춘천에 왔는데 통영에서 구마고속도로로 대구로 해서 중앙고속도로로 춘천까지 왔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한 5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의암호라고 하는데 경치가 좋죠. 자전거 도로도 되어 있고 사람들 걷는 곳이네요. 오늘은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국내에서 최장 길이 3.61km 케이블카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티켓 일반 개인 캐빈 탑승권 왕복 23,000원입니다. 타겠습니다. 예. 저 혼자 탔습니다. 8인승인 모양이네. 자, 출발합니다. 어우, 바람이 많이 부네. 여기 고리대에서 바람이 엄청 심하게 부는데요. 바람이 심하게 부는 거에 비해서 케이블카는 많이 안 흔들리네요. 아이고, 산행을 했으면 좋을 텐데. 한참을 갑니다. 입니다. 아따, 오래 걸립니다. 자, 내릴게요. 네. 케이블카 정류장에 올라왔는데 여기도 구경 한번 해볼게요. 정말 잘 돼 있네요. 춘천 시내에서 여기 의암호 따라서 한 10km 길을 호수 주변으로 데크도 깔고 도로도 있고 스카이워크까지 경치가 좋습니다. 춘천. 자, 저 산 위에 전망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케이블카 전망대에서 정상으로 가는 등산로가 있나고 안내원한테 물어봤는데 없다고 하네요. 여기는 그냥 이 데크가 없으면은 걸어서 올라갈 산이 아니네요. 거의 절벽인데 만들어놨죠. 전망대 스카이워크 구경 마치고 다시 내려갑니다. 케이블카 상부 정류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케이블카 하부 주차장 도착했습니다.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관광을 마치고 다시 돌아갑니다. 자, 춘천의 퇴계 닭갈비라고 먹으러 왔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양념 닭갈비, 철판구이, 물김치하고 이게 메인이죠. 맛있겠네요. 익고 있습니다. 양념 닭갈비하고 양배추하고 같이 볶다가 조금 익으면은 떡하고 야채하고 추가로 또 더 넣어가지고 다시 볶네요. 그래갖고 한 5분이나 10분 더 볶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야채도 어느 정도 익었고 지금 한 7, 80% 정도 익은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한 5분 정도만 더 익히면 먹을 수 있겠네요.
네, 저희 집은 떡이 두 종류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끝에가 막혀 있는 데는 치즈가 안에 들어있는 거고요.
예.
그다음에 약간 모양이 비켜져 있는 모양은 일반 떡이십니다.
예. 일반 떡.
네, 떡이 두 종류 들어있으니까 이제 골라서 한번 취향대로 한번 드셔보세요.
치즈. 오케이. 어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요 갈비하고 야채하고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 맛 좋습니다. 맛있다. 역시 심심하게 맛있습니다. 덜 자극적이네. 방금 닭고기하고 야채하고 함께 싸먹었는데 되게 맛있습니다. 닭갈비 한 입에 동물김치 먹으니까 환상인데요. 맛있다. 수준이 틀리구만. 깻잎에 한번 싸 먹어볼게요. 밥을 볶을 건데요. 야, 이 눌러 있는 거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나서 밥을 볶아줄 모양입니다. 왜냐면 탄 거를 안 먹게 되니까. 다시 깨끗해졌습니다. 여기서 새로 또 밥을 한 그릇 볶아서 먹어볼게요. 이야, 또 맛있는 거 옵니다. 김에 야채에, 어휴, 저 다 먹으면 또 배 터지겠네. 자, 다시 불을 켜고 김가루에 참기름에 야채에 반짝반짝 윤기가 막 흐릅니다. 한두 개 먹고. 오케이. 예, 이거는 예,
이제 다 섞어드릴까요? 네, 이렇게 섞어드리겠습니다. 잠깐 좀 바닥을 한번 닦아드릴게요.
조금, 예, 조금.
잠깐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
야, 맛있게 익어갑니다.
아마 저희 블로그나 아니면 저쪽에 검색을 해보시면 하트 사진이 많이 올라와 있으실 거예요.
아, 그래요.
사랑은 파먹는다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트를 야금야금 파드시면 된다는 얘기죠.
예.
그렇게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무너뜨려도 되지?
<laughs>
자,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야, 이 볶음밥도 엄청 맛있습니다. 이것도 다 먹겠네, 배가 불러도. 볶음밥이 갈수록 맛있네. 상추에 볶음밥을 한번.
아이, 너무 멀리 떨어져 이렇게 할
아, 어우. 내일 아침 안 먹겠습니다. 깻잎이 한번 싸 먹어볼게요. 새콤 매콤 이렇게 승부를 많이 하는데 부드러운데 맛이 있네. 심지어 이게 <laughs> 물김치까지 한 번 더 추가로 시켰는데 빨빨 먹었네요. 와, 물김치 두 그릇 먹었습니다. 깨끗합니다. 마지막으로 먹을게요.
과일 좀 사다 주려고 했는데 뭐 이게 괜찮은 뭐 저기 없어.
아유, 제가 이따 과일 드릴게요.
아니.
아이고, 사장님 잘 먹어갑니다. 아마 이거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 네.